반갑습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화요일 저녁입니다. 키울 인사 올립니다. 아, 벌써 십이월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나아가서 이천이십삼 년 한 해가 정말 다 저물고 며칠 남지 않았네요. 네. 오늘 날씨가 좀 풀려서 그동안 한파로 어, 보내지 못해 드렸던 네, 택배 물량을 오늘 음, 포장하느라고 좀 하루 종일 걸렸네요. 자, 그리고 이제 한 일곱 품목 여덟 개체의 신상품을 네, 새롭게 준비해 봤습니다. 아직도 감기 기운이 좀 남아있네요. 자, 일 번, 이 번은 네, 단엽, 단엽중투, 네, 천종 무지 아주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네. 자, 삼 번 신라 전진 일촉의 일신화, 사 번 네, 일호라 네, 역시 전진 일촉의 일신화. 자, 색대비가 아주 예쁜 네, 송정 네, 중간 이 번 촉입니다. 그리고 어, 자하색설 금산 네, 상자급 전진 세촉의 일신화. 자, 극황 중투호 전진 세촉의 일신화, 끝으로 네, 극황 서반사피 전진 네촉 네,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단엽중투 천종입니다. 전남 구례산지로 유정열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단엽중투로서 네, 전국 엽여품 대상 수상, 또 멋진 네, 중투 두화가 핌으로써 어, 이목을 집중시킨 난초입니다. 올가을 엽여품 전국대회에서도 역시 영예의 대상을 수상한 바 있는 네, 천종 고가품의 난초로서 또 선망의 난초이기도 하죠. 네, 본 등재 상품은 반성이 있는 네, 전진 일촉 개체로서 입장수 아주 깔끔하고 어, 상태 좋은 다섯 장에 뿌리 다섯 가닥 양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네, 천종 무지 전진 일촉이 되겠습니다. 네, 천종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일촉 개체로 네, 뿌리 가닥수 네, 다섯 가닥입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네, 건강한 뿌리고, 자, 벌브가 탱글한 가운데 어, 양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자, 상태 아주 좋은 네, 천종이 되겠습니다. 이쪽에 지금 자마, 또 왼쪽에도 지금 자마, 전체 입장수는 네, 건강한 다섯, 다섯 가닥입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천종 앞서 설명드린 전진촉의 엄마입니다. 그래서 중간 네, 이 번 촉이 되겠습니다.
자, 잎장수 다섯 장으로서 어, 약간 잎이 잘린 것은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벌브 상태, 잎장이 상태가 좋습니다. 자, 다섯 장으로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 이상의 잎폭이 일 점 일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뿌리 양호한 다섯 가닥의 양자마 잘 달려가고 있는 네, 이 번 촉, 네, 천종무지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설명드린 천종, 네, 전진촉의 엄마, 네, 이 번 촉입니다. 네. 자, 벌브 상태 좋고 뿌리 건강한 네, 다섯 가닥으로 어, 자마가 양자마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자, 이쪽에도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마가 앞뒤로 달려가고 있고요. 또 오른쪽에도 네, 이쪽 밑에 이렇게 자마가 어, 잘 달려가고 있는 천종, 네, 무지촉, 이 중간 이 번 촉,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자, 무늬종 단엽이면서 유일하게 낙사지 발현이 좋은 개체. 자, 본 등재 상품은 아주 건강하고 우량종인 신라 전진 일조 개체입니다. 잎장수 네 장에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좋고요. 어, 잎장 전반에 걸쳐서 어, 황복륜띠를 잘 두르고 있는, 자, 길이는 어, 십이에 잎폭이 일 센티미터 나오는 아주 우량종 신라로, 신라로서 또 신화도 아주 뿌리 건강한 가운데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우량종 신라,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신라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아주 우량종 신라로서 큼지막하고, 네, 전체 뿌리가 건강한 여섯 가닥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와 배양 상태 깔끔한 뿌리 좋습니다. 자, 자마도 아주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자, 우수 종자 추천드리는 네, 신라 네, 우량종 전진 일촉 개체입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은 인기 두화소심 일 호라입니다. 전남 진도산지로 국민난초 태극선을 명명하셨던 네, 송기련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어, 두화소심에 있어서의 어, 단연코 최고봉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는 네, 그런 난초이지요. 자, 본 등재 상품은 전진 일촉입니다. 네, 잎장수 어, 전체 네 장에 어, 지금 신화가 아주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길이는 십사에 모촉이 십사에 영 점 구, 신화는 한 삼 센티미터 자, 되어 보이는 일호라가 되겠습니다. 네, 우수 종자 추천드립니다. 네, 일호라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건강한 전진 일촉 개체로 전체 뿌리 가닥수가 네, 다섯 가닥, 네, 신화촉에도 어, 새 뿌리가 이렇게 내렸습니다. 두 가닥이 지금 한 가닥 내렸고 또 내리고 있네요. 자, 신화촉은 네, 밑자리가 좋고, 네. 자, 종자 입실 추천드리는 일호라가 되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전북 고창산지로 조성훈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한국 춘란 중투호를 대표하는 간판 스타격이죠. 꾸준히 애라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송정. 자, 무엇보다도 본 등재 상품은 중간 일 촉, 이 번 촉으로서 보시다시피 찐녹 극황의 색대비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고요. 자, 제가 기른 송정들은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좀 돋보이는 그런 하나의 양상을 더 보입니다. 자, 정말 아름답죠. 색감이. 네, 찐녹과 극황의 색대비가 정말 아름다운 송정. 네, 길이는 십이에 영 점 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송정 중간 일 촉, 네, 이 번 촉으로 네, 아주 건강합니다. 자, 뿌리 및 벌브 상태 보겠습니다. 뿌리 건강한 네, 긴 뿌리, 네, 또 짧은 뿌리 전체 여섯 가닥으로 벌브가 탱글한 가운데 지금 네, 자마가 이렇게 땡그랗게 오른쪽에 또 좌측에도 하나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양자마입니다. 그래서 자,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네, 송정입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자하색설 금산입니다. 네, 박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네, 자하색설계에 있어서의 단연코 으뜸이라 할 수 있는 그런 네, 명화입니다. 자, 꽃 사진 보시면 아시다시피 어, 흑자색으로 곱게 물들은 합판 전체에 또 설점까지도 흑자색으로 아주 멋진 화경도 네, 흑자색입니다. 아주 명화로서 어, 각종 대회 꾸준히 네, 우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는 네, 금산이 되겠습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아주 깔끔하고 건강한 상작 네, 전진 세촉 개체예요. 네. 자, 신화도 어, 자색으로 지금 잘 나오고 있는 금산, 네, 길이는 십구에 영 점 구가 나오고 있는 금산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금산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전진 세촉 개체로 전체 뿌리 상태 어, 여러 가닥으로 아주 건강하고 가닥수 많습니다. 또 이렇게 신화가 어, 자화색설다 보니까 이렇게 자주 이렇게 흑자색으로 어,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아주 건강한 상자급 전진 세촉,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금산입니다. 네, 이번에 아주 멋진 극황중투호를 소개 올립니다. 전남산지로 어, 세촉, 뭐 저기 한 입장도 있어서 삼 점 오 촉으로 부를 수 있지만은 전진 세촉으로 네, 산출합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입장 전반에 이렇게 극황발색의 어, 중투호가 아주 멋집니다. 난초를 보시면은 여기 한 입장에서부터 출발해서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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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력받아서 엽성은 더 두툼해지고 더 넓어지고 때깔은 더욱 고와진 전형적인 네, 에프엠의 배양 상태를 보여주고 있죠. 난 이렇게 점차 발전된 양상을 보여야 합니다. 배양했을 때. 자, 뿌리 및 벌브 좋고 자마 크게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 다음 신화는 이보다 더 발전돼서 나온다는 게 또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는 네, 난의 이 배양의 관계죠. 자, 성장 흐름이 이렇게 멋지게 아주 에프엠 쪽으로 잘 배양된, 때깔도 곱고 전반적으로 상태도 깔끔하고 너무 멋진 네, 개나리빛 극황중투호입니다. 길이는 십사에 영 점 팔이 나오네요. 다음 신화는 이보다 멋진 신화 기대됩니다. 네, 극황중투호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삼 점 오 촉에 지금 자마가 땡그랗게 잘 달려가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뿌리 상태도 아주 여러 가닥으로 또 건강하고 배양 상태가 좋습니다. 자, 맨 뒤쪽 네, 부터 이렇게 쭉 점차 점차 벌브 상태 보십시오. 점점 점점 더 굵어지면서 엽성도 더 넓어지고 무늬 깔도 더 좋아진 전형적인 에프엠 상태의 네, 배양을 보여주고 있는 난초입니다. 네. 자, 뿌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가닥수 많고 건강하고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극황중투호. 네, 이번 등장 상품은 경남산지로 네, 극황 서반사피 전진 네촉입니다. 자, 점차 발전되어 와서 이렇게 극황발색으로 아름다운 네, 색 발현을 보여주는 개체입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죠. 네.
정말 아름다운 그런 난초가 되겠습니다. 자, 전진 네촉 개체 극황 서반사피입니다. 네. 무광의 어, 부드러운 네, 후육의 엽성입니다. 길이는 십이 점 오에 영 점 칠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난초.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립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네촉의 네, 극황 서반사피 개체입니다. 자, 벌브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뿌리에 이렇게 난석들이 달라붙었다는 얘기는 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네, 이 선모근들이 왕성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자, 저걸 난석을 털면 안됩니다. 이렇게 붙어있죠. 인위적으로 붙, 붙어놓은 게, 붙여놓은 게 아니에요. 자, 그대로 놔두, 놔두는 게, 어, 이 선모근들이 상하지 않는 하나의 방법이죠. 자, 뿌리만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분 털어서. 네. 자, 아주 좋습니다. 상태가. 네, 오늘 그동안의 한파와 폭설 또 크리스마스 연휴가 겹쳐서 발송해드리지 못한 택배 포장을 오늘 하루 종일 했네요. 겨울철이다 보니까 좀 더 보온에 신경 써서 포장하다 보니까 시간도 좀 많이 걸렸고요. 업로드가 좀 늦었습니다. 또 관심 있게 봐둔 네, 상품이 있으시면 늦게라도 문자 혹은 네, 전화 주셔도 고맙겠습니다. 네, 편안한 밤 보내십시오. 어, 저는 좋은 난초로, 키울 난초로 또 네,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